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제품이죠. 이 뮤지컬 피델리티 에이원이 바로 제 눈앞에 있습니다. 어, 이 앰프는 참 많은 화제를 몰고 다녔죠. 그러니까 팔십사 년, 그러니까 올해가 사실 내년이 되면 딱 사십 주년이 되는 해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으로 보면 그 스피커계에서 엘에스 쓰리 슬래시 파이브 에이가 이런 막 십만 조를 팔았다는 신화를 일으켰다면, 단일 판매 숫자로 기록을 갖고 있는 스피커라면 앰프계에서 바로 이 뮤지컬 피델리티 에이원이 그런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십만 조가 팔렸다고 해요. 십만 대죠. 그 이 제품이 그렇게 인기를 누렸던 원리는, 이유는 그 설계자조차 그 마이클 앤 오스틴이라는 앰프 회사를 설립한 앤토니 마이클슨이 세운 바로 그 회사였고, 어, 출력 이십 와트를 가지고 클래스 A 증폭을 해서 그것도 당시 출시 가격으로 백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으로 엄청난 인기를 누렸었죠. 실제로 이 앰프의 드라이브 능력과 굉장히 아주 이쁜 소리, 그 탐미적인 소리라고 해야 되겠죠. 그 A클래스 증폭이 어떤 건지 아주 고가에서나 가능했던, 팔십 년대는 사실 체험하기도 어렵고 이랬던 제품들을 이 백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서 그렇게 사람들한테 감동을 안겨줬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십만 대씩 이렇게 엄청난 베스트셀러가 됐던 건데, 문제는 그로부터 이제 사십 년이 지나는 동안 제품이 많이 노화됐어요. 사실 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만드는 바람에 안에 들어갔던 부품들은 그렇게 고급 제품이나 이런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이 등급에서 그런, 이런 소리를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일단 놀라웠고요. 여하튼 그래서 이 제품을 다시 좀 만들어줬으면, 가격을 두 배, 세 배를 줘도 좋으니 좀 내구성이 좋게 새로 만들어줬으면 하는 요청들이 끊임없이 있었어요. 근데 뮤지컬 피델리티의 방식은 이 제품을 이제 에이원 엑스, X 버전은 이제 유러피안, 유럽 전체 출시 버전으로 똑같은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출력을 오 와트 더 늘린 에이 이십오가 또 있었어요. 그렇게 오고 또 뭐 다른 pre-power 제품, 저희가 아는 F 시리즈, 그 다음에 뭐 백 시리즈, P하고 저기 A로 나눈 이런 분리형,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뉴포스, 어, 이런 뉴비스타 같은 제품들, 이런 제품들이 쭉 오면서 확장이 되어가는 과정이 됐, 됐을 뿐이지 에이원을 어떻게 리메이크를 하거나 이런 시도는 없었어요. 근데 참 반갑게도 아마 전 세계인들이 환호를 했을 거예요. 작년에 이 제품 출시 A가 소식이 전해졌고, 어, 올해 저희 눈앞에 이제 바로 나타나게 된, 바로 출시는 아니고 아마 올 가을이 되면 어, 저희가 구매를 할 수 있는 시점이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 이런 반가운 A1 신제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음악 들어보고 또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She keeps a Moet Chandon in a pretty cabinet. Let them eat cake, she says, just like Marie Antoinette. A building a remedy for Khrushchev and Kennedy. At any time, an invitation you can't decline. Caviar and cigarettes, well versed in etiquette, extraordinarily nice. She's a killer queen, gunpowder gelatine, dynamite with a laser beam, guaranteed to blow your mind. Ooh, recommended at the price, insatiable in appetite. Wanna try? To avoid complications, she never kept the same address. In conversation, she spoke just like a baroness. Met a man from China, went down to Geisha Minor. Then again, incidentally, if you're that way inclined, perfume came naturally from Paris, because she couldn't care less, fastidious and precise. She's a killer queen, gunpowder gelatine, dynamite with a laser beam, guaranteed to blow your mind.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이여, 꽃이여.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네, 음악은 사실은 격이 맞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제가 좀 의도적으로 저희 시청실에 있는 제일 레퍼런스 캐프의 블레이드 투 메타로 일-, 어, 시청을 했습니다. 이 스피커를 어떻게 드라이브 하는지 제가 좀 들어봤는데, 어, 에이원이라는 앰프의 어떤 성능을 이렇게 좀 과장되거나 좀 할 수 없는 걸 이렇게 좀 의도적으로 너무 좀 치켜 올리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한번 들려봐 드리려고 어, 이 스피커 연결해 봤습니다. 아마 대충 이제 느끼실 거예요. 사실은 제가 여기 뭐 다른 스피커들도 있지만 샘튜브 시청실에 있는 몇 개 스피커 연결해 보고 야, 역시 에이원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게, 과거에도 저희 뭐 매트릭스 팔공일 같은 가장 고난도 스피커들도 어, 나름 이렇게 막 거대한 스케일과 아주 단정한 베이스가 아닌 채로 굉장히 설득력 있게 소리를 내줬기 때문에 제가 그런 오래전의 기억을 갖고 이렇게 좀 처음부터 좀 어려운 스피커에 도전을 해봤는데, 시도를 해봤는데 결과가 괜찮습니다. 일단 이 앰프가 초기에 일단 바뀐 부분들은 뭐냐면 초기에 지적됐던 그런 부품들의 어떤 한계, 사실은 그 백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맞출 수 있는 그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만든 부품들이기 때문에, 투입한 부품들이기 때문에 노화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어쩔 수, 어쩔 수 없었던 그런 현상이었을 것 같고요. 가장 많이 지적됐던 건 역시 볼륨을 올리면 여기서 볼륨에서 이제 노이즈가 따라왔다는 거. 그게 오리지널 에이원의 어떤 숙명적 한계. 아, 소리는 좋은데 오래 듣다 보니 그런 좀 열잡음, 뭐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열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실제로 측정을 이렇게 온도계로 이렇게 해보면 오십 도 이상이 올라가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지금도 여전합니다. 그거는 이 제품의 특징이에요. 근데 놀라운 거는 어, 방열핀을 이 슬림한 body에서 열을 방출할 수 있는, 보통 측면에 붙이는데 그거를 이 완전히 코페르쿠니스, 코페르니쿠스적 발상으로 위쪽으로 돌린 거죠. 이 상판 전체를 다 방열핀으로 쓴 거예요. 이게 두 조각으로 이렇게 빠지는데 그게 대단한 어떤 혁신 같은 거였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쓸 때는 이 위에 뭘 올려놓는다든가 이렇게 뭐 커피잔을 데우려고 올려놓으시는 건 오히려 좋은 방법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하튼 그런 이 제품의 메커니즘과 구조를 이해를 좀 하시고 써야 되고, 그런 것들이 어, 이 제품의 특징이자 초기 제품의 한계였는데, 그거를 어차피 새로 재발매를 하면서, 뭐 재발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재출시, 어, 부품을 대단히 좋은 것들로 강화시켰어요. 지금 앞으로 이 팔십 년대 산 사람이 구매하신 분이 쓰신 것보다 지금 구매하시면 한 세대 이상 뭐 멀쩡하게 쓸 수 있는 그 정도의 등급으로 교체가 됐다는 게 첫 번째. 특히 어, 사운드적으로는 전원부가 좋아졌어요. 전원부가 원래 한 채널로 이렇게 그냥 통합이 된 하나의 저 트랜스였는데 두 개 채널을 이제 개별로 분리한, 그러니까 위에서 보면 하나로 돼 있지만 좌우 채널이 분리되어 있는 그런 어, 트랜, 트랜스를 쓰고 있습니다. 전원 트랜스를 쓰고, toroidal trans를 쓰고 있어서 드라이버가 좀 더 좋아지고 채널 분리도도 당연히 좋아졌겠죠. 그 다음에 볼륨. 이 볼륨도 상당히 사실 좋은 거예요. 이 알프스사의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이 제품에서는 굉장히 호사였죠. 알프스사의 블루벨벳 그 볼륨을 썼었는데 이제 potentiometer라고 하죠. 지금은 블루벨벳 저 알프스사의 알케이 버전 볼륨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 주요 이유는 아까 말한 그 열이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데 생기는, 내부에서 열이 많이 납니다. 내부에서 열이 나기 때문에 위로 발생을, 발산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 위만 열이 나는 게 아니라 내부에 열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볼륨에 영향을 주지 않게 그걸 일단 볼륨 쪽으로 그런 것들을 차단시키는 것도 있지만 볼륨 자체가 열에 열화되지 않게 만든, 오래 시간이 지나도 그런 좋은 볼륨을 썼다는 게 어, 어떤 면에서는 과거 제품에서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기타 뭐 phono, 엠엠엔씨 phono를 다 쓸 수 있게 유지시킨 것도 그렇고, 어, 옆에 이제 처음에 초기 제품은 열, 옆에 환기구가 없었는데 이제 좀 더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 옆에 펀칭을 해서 이렇게 열을 옆으로도 ventilation을 시킬 수 있게 만들었다는 거. 그런 것들이 일단은 가장 많은 변화고, 오리지널은 이십 와트였는데 출력이 오 와트가 올라갔어요. 그런 것들. 어, 그러니까 원래 오리지널에서 뭐 큰 변화를 이렇게 뭐 없던 걸 막 이렇게 새로 드리고 이렇게는 변하지 않고, 원래 오리지널에서 좀 지적됐던 것들을 개선시킨 이런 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리 자체는, 음, 이 제품을 한 번도 안 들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 대단히 매끄러워요. 일단 그게 첫 번째. 소리가 그냥 흔한 말로 실키하면서도 이렇게 막 아주 섬세한 소리를 내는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다만 아주 매끄럽게 A, 그 A 클래스 증폭단을 가진 앰프의 특징이죠. Micro distortion, 그러니까 저기 crossover distortion이죠. 이렇게 접합점, 엔피엔의 접합점에 생기는 그 그런 미묘한 작은 미세음에서의 그 매끄러운 연결들, 이런 게 굉장히 진공관에 가까운 소리를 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볼륨 노이즈 레벨이 굉장히 낮습니다. 어, 그것도 어, 음악으로 들었을 때 생기는 과거 제품하고의 가장 큰 변화예요. 그래서 노이즈 레벨을 일단 낮추려고 설계를 했고 좋은 부품을 썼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음원 외에는 소리의 잡음이 굉장히 낮게 거의 들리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음, 역시 그 이십오 와트의 출력으로도 대단한 파워 드라이브를 낸다는 거, 그게 좀 놀라워요. 이 블레이드 투에서도 dynamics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매끈한 중고역을 제외하고라도 이 베이스의 다이나믹만으로도 A 클래스 동작을 하는 이 작은 인티앰프로서의 성능은 대단히 뛰어납니다. 아주 호쾌하고, 아마 이 정도면 블레이드 투 메탈 이 정도로 드라이브하는 베이스 그 어떤 댐핑과 다이나 저 드라이브라면 어, 웬만한 스피커들, 아주 고난도 스피커들을 빼고는 그렇게 뭐 무리한 드라이브를, 무리한 스피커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제품이 지금 어, 전시가 되고 있어요. 저 롯데백화점에 저희 그 왜 백화점에서 하는 첫, 우리나라 첫 백화점 오디오쇼 제가 소개해드렸죠. 구월 삼일까지 롯데백화점 본점에서 하는데 거기 가면 이 제품 보실 수 있어요. 음, 가서 이 영상이 언제쯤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면 가서 실물을 구, 구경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출시일 때까지는 아마 보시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서둘러 가서 보시고요. 저희 영상, 샘튜브 영상을 참고하시고, 저희는 이 제품을 어, 여러 형태로 많이 노출을 시키기도 하지만 좀 여러 가지로 한번 들어볼 거예요. 여러 스피커로도, 그다음에 여러 기회를 만들어서도 들어보려고 하는데, 어, 개인적으로 굉장한 애정이 있는 앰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이런 제품을 다시 재발매해 주는 일은 정말 박수를 치고 싶은 그런 뭐 아주 오디오사에 제가 아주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을 정도의 어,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회사에서 뮤지컬 피델리티죠. 엘에스 쓰리 슬래시 파이브 에이라는 스피커도 제작을 한다는 것도 비비씨 라이센스를 자체적으로 받아가지고 출시를 하는데 그 제품이 나올 때쯤에 아마 이 제품이 또 등장을 할 거예요. 여하튼 출시할 때까지 저희가 이 제품을 계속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얘기와 어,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